임장 영상 시작하기 전에 간단히 살펴보고 이어가겠습니다. 대지의 땅 모양은 대략 이렇게 생겼고요. 면적은 약 백칠십 평입니다. 도로도 이렇게 있고요. 도로의 전체 면적은 약 백사십 평인데요. 그 중에 약 사십 평의 지분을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토지의 전체 면적은 약 이백십 평이고요. 건물은 여기에 앉혀져 있고요. 경량철골 구조로 되어 있는 단독주택 약 십오 평이고요. 사용 승인은 이천십칠 년도고요. 임장 영상은 이 지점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정면에 보이는 곳이 오늘의 물건지고요. 대지 경계는 명확하게 되어 있습니다. 도로의 폭은 사 미터 정도 돼 보이고요. 하단부 경계 부분에는 보강토 블록이 수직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밑에 땅과 고저차는 사 미터 정도 나고요. 사 미터 정도 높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도로의 폭은 사 미터 정도 되고요. 이렇게 진입하면 됩니다. 상단부 경계 부분에도 보강토 블록이 수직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위에 땅과 고저차는 사 미터 정도 나고요. 사 미터 정도 낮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부지는 전체적으로 계단식으로 되어 있고요. 정화조는 여기에 있습니다. 외부에 수도 설치되어 있고요. 마당은 평탄합니다. 입구 쪽에는 쓰레기가 조금 있고요. 하단부 경계 부분에는 조경수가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마당 중간 부분에는 우수 집수정이 있고요. 반대쪽 경계 부분에는 자연석으로 석축 공사가 되어 있습니다. 건물은 경량철골 구조고요. 조리식 판넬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중 창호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뒤쪽 모습입니다. 위쪽이 뚫려 있습니다.
건물은 미완성 상태로 보여지고요. 지붕 판넬은 재활용을 한 것 같습니다. 새 거는 아닌 걸로 보여지고요. 기초의 높이는 십 센티미터 정도 높고요. 여기가 입구입니다. 건물 자체는 볼품이 없습니다. 여기는 화장실로 보여지는데요. 창문이 없습니다. 실내도 마감이 안 된 걸로 보여지고요. 산이 감싸고 있습니다. 물건지에서 바라보면 이러한 조망이 나오고요. 막힘이 없습니다. 임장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부족한 부분은 경매지 설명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일 타경 삼천이백팔십육 번이고요. 관할법원은 여주지원입니다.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삼일, 입찰하실 분은 오전 열 시까지 여주지원 경매법정으로 가시면 되고요. 물건 소재지는 경기도 양평군 지평면에 위치하고 있고요. 위성지도로 위치와 접근성 먼저 살펴보고 이어가겠습니다. 해당 물건지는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계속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좌측으로는 양평군청이 있고요. 밑으로는 여주시, 우측으로는 강원도 원주시와 위로는 홍천군이 있습니다. 위치는 대략 아시겠죠? 양평군청과 직선거리는 십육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요. 면사무소와 직선거리는 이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여기에는 중앙선 석불역이 있고요. 이 차선 도로에서 포장도를 따라서 육백 미터 정도 이동하면 물건지에 진입이 가능하고요. 자동차로 여기서 출발해서 도로 상태 먼저 확인하고 이어가겠습니다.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삼백 미터 앞 왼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도로폭은 삼, 사 미터 정도 돼 보였고요. 대지의 땅 모양은 이렇게 생겼고요. 건물은 여기에 앉혀져 있습니다. 지금 바라보는 방향, 이쪽 방향이 북쪽이고요. 이쪽은 동쪽, 이쪽은 서쪽, 이쪽은 남쪽이고요. 토지의 경사면과 건물의 방향이 이렇게 돼 있어서 서향이고요. 살짝 남, 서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토지 면적과 건물 면적은 밑에서 자세히 설명드릴 것이고요. 감정가는 일억 오천오백만 원 정도 잡혔고요. 최저가는 감정가의 칠십 퍼센트 일억 구백만 원 정도 됩니다. 입찰 보증금은 최저가의 십 퍼센트가 필요하고요. 일 차는 유찰이 됐고요. 현재 이 차 진행 중입니다.
매각 토지와 건물 현황이고요. 토지는 두 필지입니다. 첫 번째 필지의 지목은 대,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이고요. 면적은 약 백칠십 평입니다. 첫 번째 필지의 감정가는 일억 천육백만 원 정도 잡혔고요. 두 번째 필지의 지목은 도로고요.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 전체 면적은 백삼십삼 점 칠 평인데요. 그 중에 삼십구 점 육 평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거고요. 두 번째 필지의 감정가는 구백만 원 정도 잡혔고요. 두 필지 전체 면적은 이백구 점 구 평이고요. 두 필지 전체 감정가는 일억 이천오백만 원 정도 잡혔습니다. 대지 백칠십 평은 여기고요. 도로 백삼십사 평은 여기입니다. 백삼십사 평 중에 삼십구 점 육 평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거고요. 건물은 경량철골 구조, 경량철골 지붕으로 되어 있는 단독주택 십사 점 오 평이고요. 방 두 개와 욕실, 주방, 거실, 보일러실 등이 있고요. 건물의 감정가는 이천구백만 원 정도 잡혔고요. 사용 승인은 이천십칠 년도입니다. 건물의 구조는 이렇게 생겼고요. 현관을 들어서면 거실과 주방이 있고요. 욕실이 있습니다. 방은 두 개고요. 보일러실은 여기입니다. 제시의 건물이 있는데요. 건축물 대장상에 없는 건물을 얘기하는 거고요. 매각에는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기존 벽체 이용 샌드위치 판넬로 되어 있는 보일러실 영 점 육 평이 있고요. 감정가는 삼십만 원 잡혔습니다. 제시의 건물 보일러실은 주택 옆에 여기를 얘기하는 거고요. 현황 위치 주변 환경은 단독주택 및 주거나지, 농경지 및 자연림이 혼재하고 있고요. 본건까지 차량 접근 가능, 주택으로서 급수시설과 배수시설, 기름보에 의한 난방설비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참고사항을 보면 제시의 건물 포함이라고 되어 있고요. 이 제시의 건물 포함해서 매각이라는 것이고요. 목록 일 번은 토지 일 번을 얘기하는 거고요. 일부 지상에 제시외 건축자재가 적재되어 있다고 되어 있는데요. 이거를 얘기하는 건데요. 건축자재라기보다는 쓰레기로 보여집니다. 다음은 권리 분석이고요. 건물 등기부와 토지 등기부의 권리관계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가 최선순위 설정일자 말소가 되는 기준 권리를 가리키고 있고요. 최선순위 설정일자를 포함해서 밑으로 된 등기는 전부 다 말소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토지도 같습니다. 인수할 권리는 없고요. 임차인 권리 분석이고요. 조사된 임차 내역 없다고 되어 있습니다. 전입세대 열람을 해봤는데요. 전입된 세대가 없다고 조사가 되어 있고요. 하자 없는 안전한 물건입니다.
오늘도 땅지통 멤버십에 가입해주신 회원님 감사드리겠습니다. 박진수님 땅이웃에 가입해주셨고요. 혼미님 땅이웃에 가입해주셨습니다. 안동근님 지친구에 가입해주셨고요. 김명기님 땅이웃에 가입해주셨습니다. 허재윤님 땅이웃에 가입해주셨고요. 이기자 겨자씨님 땅이웃에 가입해주셨습니다. 감사드리겠습니다. 어제 가입해주신 회원님도 또 감사드리고요. 여러분의 후원금은 영상 제작과 좋은 일에 사용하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멤버십 회원님만을 위한 특별 전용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고요. 회원 전용 동영상 이 영상을 보시면 어떤 이벤트인지 알 수가 있습니다. 커뮤니티에도 공지를 해놨으니까요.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다음 영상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